누구나 삶에서 성공을 원합니다. 열심히 공부를 하는 이유, 아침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꾸역꾸역 출퇴근하는 이유, 준내 재미없는 직장 상사의 드립을 들으며 깔깔깔 박장대소를 하는 이유도 결국 궁극적으로 나의 성공을 위한 노력들입니다. 그런데 성공에 관한 오래된 논쟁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맥입니다. 성공을 위한 인맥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양쪽의 의견이 갈립니다.
성공하는데 인맥은 매우 중요하다. 관리해라.
아니다. 내가 잘 되면 인맥은 따라오기 마련이다. 인맥에 집착하지 말아라.
과연 무엇이 정답일까요? 우리는 안 그래도 신경 쓸 것 많은 인생살이 속에서 굳이 인맥까지 관리를 해야 하는 걸까요? 사실 이 문제를 고민하기 전에 우리 이거 먼저 생각해 봅시다. 삶에서 인간관계는 중요한가?
아니, 인간관계는 뭐고 인맥은 뭔데요?
인간관계와 인맥은 구분해야 합니다. 인간관계는 인간과 인간 또는 인간과 집단과의 관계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고, 인맥은 인간관계 중에서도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를 말합니다. 이렇게 인간관계의 의미를 생각해보니 이건 사실 고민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데 관계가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은 무인도에서 살거나 아니면 자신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없이 자라왔다고 착각하고 있거나 일 겁니다. 그러면 인맥은 어떤가요? 인간관계 중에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관계가 인맥인데 의미만 생각하면 전혀 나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취업 포털 사람인이 직장인 이천삼백이십팔 명을 대상으로 성공을 위한 인맥의 필요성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 무려 구십팔 점 사 퍼센트가 인맥이 성공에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도대체 인맥은 필요 없다, 부질없다 라는 말들이 나오는 걸까요? 그건 바로 인맥을 위해 치러야 하는 대가 때문일 것입니다. 나이 먹을수록 공감하는 말 중 하나는
관계가 가장 어렵다.
라는 말입니다. 굳이 나이를 먹지 않더라도 우리는 학생 시절부터 관계에 대한 상처를 한 번씩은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생일을 챙겨줬던 친구가 나의 생일을 잊는다던가, 믿었던 친구가 내 뒷담화를 하고 다닌 걸 알게 되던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알게 된 그런 순간 우리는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상처를 받게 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 필요 없어. 이젠 아무에게도 마음을 주지 않을 거야.
하지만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상처받은 나의 마음에게 질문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게 최선이니?
우리의 삶의 주인공은 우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일을 특별하게 그리고 더 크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연인과 헤어지면 내가 노래 속 가사의 주인공 같고 불운이 닥치면 드라마 속 주인공 같은 게 당연한 인간의 본능입니다. 하지만 관계로서 받은 상처가 우리만의 유일한 것은 아닐 겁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을 것 같은 국민 엠씨 유재석도 한 예능 프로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을 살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 이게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킨다는 건 이건 현실적으로
어렵다.
그건 포기하셨구나.
너무 어려워. 그거는 포기해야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욕먹지 않으려고 애쓰고 상처를 피하려고 애쓰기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어집니다. 우리는 모두의 마음에 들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자연스럽게 만나게 된 사람 중에서 자신에게 의미 있는 사람과 지속적인 인간관계를 구축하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내 생일을 까먹어? 내가 믿는 친구가 나를 뒷담화하고 다녀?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나를 싫어해? 음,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기는 쿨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니, 그게 말은 쉽지.
그래요. 물론 쉽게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현인들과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것에 분노하고 상처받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만 손해다.
상처가 두렵다고 해서 관계의 중요성을 깎아내리고 도망가는 대신 그냥 그런 사람들은 쿨하게 넘기고 나에게 의미 있는 관계를 가꾸는 게 낫습니다.
아니, 어떤 관계가 그럼 의미 있는 관계인데요?
인간관계가 인맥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억지로 쌓은 인맥은 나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지 못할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오히려 이리저리 관계를 구걸하고 다니면 상처받기 쉽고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추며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됩니다. 쉽게 말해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 시간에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게 낫습니다. 우리는 이익보다 호감을 찾아야 합니다. 억지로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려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함께 있을 때 서로 존중할 수 있으면서도 힘이 되는 사람, 혹은 나에게 정보와 통찰력을 주는 사람과 호감으로 좋은 관계를 구축해 놓는 게 좋습니다. 물론 관계에 정답은 없습니다. 인맥을 통한 관계를 소중히 해서 성공한 사람도 무수히 많고, 관계에 관심을 완전히 꺼버리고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해 성공한 사람도 무수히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당신이 어떤 유형의 성공을 거둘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내 실력이 좋으면 사람은 알아서 따라온다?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내가 따라간 사람이 내 실력을 좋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이리저리 상처받고 도망다니거나 될 대로 되라며 타인에 의해 억지로 굴러가는 대신 의미 있는 관계를 자신의 의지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